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 가십을 넘어 대한민국 상류사회와 문화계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야말로 영화 같은 실화입니다. 혹시 품격이라는 단어를 사람으로 형상화한다면 누구 떠오르십니까? 네, 많은 분이 이 이름을 외치고 계실 겁니다. 크로스오버의 아이콘, 트로트의 귀공자, 바로 손빈아 씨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최근 손빈아 씨의 이름이 여의도 방송가가 아닌 대한민국 최고의 럭셔리 랜드마크인 호텔 신라, 그리고 그곳의 수장인 이부진 사장의 입에서 나왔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단순한 언급이 아닙니다. 결혼식 전액 지원이라는 듣고도 믿기 힘든 파격적인 제안이 오갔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날 밤 장충동의 화려한 연회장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이 파격적인 제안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 손빈아 씨가 남몰래 키워온 핑크빛 로맨스의 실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모든 미스터리를 하나하나 아주 깊숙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지난주 서울 중구 장충동에 위치한 호텔 신라의 비공개 VIP 네트워크 행사장이었습니다. 이곳은 대한민국 정재계 인사들과 문화예술계의 거물들만이 초대받는 그야말로 그들만의 세상입니다. 크리스탈 샹들리에가 은은하게 빛나고 최고급 와인잔이 부딪히는 그 우아한 공간에 손빈아 씨가 초대되었습니다. 사실 손빈아 씨가 이런 자리에 초대받는 건 그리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그의 목소리가 주는 묵직한 울림과 고급스러운 이미지는 이미 상류층 사이에서 필수 아이템처럼 여겨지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무대가 아니었습니다. 행사가 무르익을 무렵 호텔 신라의 이부진 사장이 손빈아 씨에게 다가가 건넨 한마디가 그 자리에 있던 모든 관계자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이부진 사장은 특유의 온화하면서도 카리스마 넘치는 미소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태진 씨 같은 품격 있는 아티스트가 결혼식을 올린다면 우리 호텔 신라가 책임지고 전액 지원하고 싶네요. 여러분, 잠시만 이 말의 무게를 생각해 봅시다. 호텔 신라는 국내 최고가, 최고급 웨딩의 대명사입니다. 톱스타 장동건, 고소영 커플, 전지현 씨, 그리고 수많은 재벌가가 결혼식을 올린 곳이죠. 그런 곳의 오너가 그것도 먼저 나서서 전액 지원을 약속했다. 이건 단순히 팬이에요라는 차원의 인사가 아닙니다. 이것은 손빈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브랜드 가치를 대한민국 재계 서열 최상위권의 오너가 완벽하게 인정했다는 뜻이자 사실상 최고의 예우를 갖춘 공개적인 러브콜인 셈입니다. 현장에 있던 한 스태프는 저에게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이부진 사장님은 빈말을 하시는 분이 절대 아닙니다.
마음에 들거나 혹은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고 판단되는 인물에게만 보내는 극상의 찬사였어요. 그 자리에 있던 재계 인사들도 다들 깜짝 놀라 수군거렸을 정도니까요. 그렇다면 왜 하필 손빈아일까요? 그리고 왜 하필 지금 결혼이라는 단어가 나왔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측면을 분석해봐야 합니다. 첫째, 이부진 사장을 비롯한 VIP들이 손빈아에게 열광하는 이유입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손빈아 씨를 두고 스트레스를 지워주는 목소리라고 평가합니다. 화려하지만 피곤한 삶을 사는 상류층들에게 손빈아의 깊고 따뜻한 저음은 그 어떤 테라피보다 강력한 치유제라는 것이죠. 게다가 그의 태도를 보십시오. 무대 위에서는 완벽한 귀공자지만 무대 뒤에서는 막내 스태프 한 명에게까지 허리 숙여 인사하는 겸손함. 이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몸소 실천하는 듯한 반듯한 성품이 깐깐하기로 소문난 VIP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은 것입니다. 이부진 사장의 파격 제안은 이러한 신뢰가 쌓이고 쌓여 터져나온 결과물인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이야기의 진짜 핵심은 지금부터입니다. 이부진 사장의 발언이 단순한 덕담이 아니라 어떤 정보를 바탕으로 나온 말이라면 어떨까요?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날까라는 속담처럼 본지의 취재 결과 손빈아 씨의 주변에서 심상치 않은 기류가 포착되었습니다. 바로 그가 진짜 결혼을 준비하고 있다는 구체적인 정황들입니다. 그동안 철저하게 사생활을 숨겨왔던 손빈아 씨가 최근 가족들에게 결혼 의사를 아주 조심스럽게 하지만 진지하게 내비쳤다는 독점 정보가 입수되었습니다. 한 측근은 태진 씨가 부모님께 이제는 혼자 사는 게 좀 외롭다. 가정을 꾸리고 싶다며 진지하게 고민을 털어놓았다고 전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단순히 외롭다는 투정이 아닙니다. 이미 마음속에 둔 누군가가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시그널입니다. 취재를 더 깊게 들어가 보니 실제로 손빈아 씨가 오래전부터 조용히 아주 소중하게 만남을 이어오고 있는 여성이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많은 분이 혹시 연예인 아니냐, 유명한 방송인이냐고 물으시겠지만 놀랍게도 그녀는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은 비연예인입니다. 하지만 손빈아 씨와 아주 깊은 공통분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음악입니다. 30대 초반의 그녀는 음악 관련 직종에 종사하는 재원으로 손빈아 씨의 예술적 고뇌와 무대 뒤의 외로움을 그 누구보다 깊이 이해해주는 인물이라고 합니다. 손빈아 씨의 지인들은 그녀를 두고 이렇게 평가합니다. 단아함과 지성을 겸비한 사람이다. 화려하게 튀지는 않지만 옆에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난로 같은 사람이다.
손빈아 씨가 힘들고 지칠 때마다 가장 많이 의지했던 곳이 바로 그녀의 따뜻한 위로였다고 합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서는 스타에게 가장 필요한 건 자신을 가수 손빈아 이 아닌 인간 손빈아 우로 봐주는 단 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녀는 손빈아 씨의 깊은 감정선을 이해하고 말하지 않아도 그의 마음을 읽어내는 소울메이트 같은 존재였던 것입니다. 한 음악 감독은 태진 씨는 감수성이 예민한 아티스트라 말이 잘 통하고 정서적으로 교감할 수 있는 사람에게 끌릴 수밖에 없다. 그런 면에서 그녀는 태진 씨에게 완벽한 짝이라고 귀띔하기도 했습니다. 이 로맨스가 단순한 연애를 넘어 결혼으로 향하고 있다는 결정적인 증거는 바로 부모님의 반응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최근 손빈아 씨는 극비리에 부모님께 여자친구를 소개하는 자리를 가졌다고 합니다. 그날의 분위기는 어땠을까요? 한마디로 눈물바다였다고 전해집니다. 평소 아들의 바쁜 스케줄과 혼자 있는 모습을 보며 늘 안쓰러워하셨던 어머니는 아들 옆에 앉아있는 참한 예비 며느리를 보자마자 안도의 눈물을 흘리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뱉은 첫마디가 현장을 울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우리 태진이가 이렇게 편안한 표정을 짓는 걸 정말 몇 년 만에 처음 보네요. 고맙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아버지의 반응 또한 묵직했습니다. 결혼은 급하게 서두를 필요 없다. 하지만 그분이라면 나는 찬성이다. 평소 엄격하고 신중하신 아버지가 첫 만남에서 이런 확신의 참말을 했다는 건 그녀가 얼마나 바르고 좋은 사람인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가족 관계자는 더 놀라운 폭로를 덧붙였습니다. 손빈아 씨가 부모님께 여자친구라며 정식으로 소개한 건 이번이 태어나서 처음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가진 무게감이 느껴지십니까? 처음이라는 단어. 그것은 곧 이 만남이 끝을 향해 가고 있다는, 즉 결혼이라는 결실을 목전에 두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자, 다시 처음의 이야기로 돌아가 봅시다. 호텔 신라 이부진 사장의 결혼식 전액 지원 발언. 과연 이것은 우연이었을까요? 대한민국 상류층의 정보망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정확합니다. 호텔 신라의 고위 관계자가 익명으로 남긴 말이 이 퍼즐의 마지막 조각을 맞춰줍니다. 이부진 사장님은 농담을 즐기시는 분이 아닙니다. 공개석상에서 그런 구체적인 제안을 했다는 건 아마도 누군가 결혼을 준비하고 있다는 낌새를 이미 알고 계셨거나 혹은 확신을 가지고 축복을 미리 건네신 걸 수도 있습니다. 소름 돋지 않으십니까? 손빈아 씨의 핑크빛 기류가 이미 알만한 사람들 사이에서는 공공연한 비밀처럼 퍼져나가고 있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지금 손빈아 씨의 팬덤은 그야말로 혼란과 기쁨이 뒤섞인 상태입니다. 우리 오빠 드디어 가는 거냐? 아쉽지만 너무 축하한다. 상대가 누구든 태진 씨를 행복하게 해준다면 대환영이다라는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가 그동안 얼마나 치열하게 달려왔는지, 그리고 그가 얼마나 외로움을 타는 여린 감성의 소유자인지를요. 그렇기에 그에게 찾아온 이 운명 같은 사랑을 진심으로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부진 사장의 파격적인 제안, 그리고 부모님의 눈물, 그리고 음악으로 이어진 운명적인 그녀. 이 모든 요소가 가리키는 방향은 단 하나입니다. 머지않은 미래에 우리는 대한민국 연예계를 뒤흔들 세기의 결혼식을 목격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호텔 신라의 영빈관에서 수많은 하객의 축복 속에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는 신랑 손빈아의 모습을 말입니다. 그가 부르는 축가는 또 얼마나 감미로울까요? 상상만 해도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물론 아직 손빈아 씨 본인의 공식 발표는 없었습니다. 그는 워낙 신중하고 배려심이 깊은 사람이기에 상대방과 가족들을 위해 최대한 조용히 그리고 확실한 때가 되었을 때 팬들에게 가장 먼저 알릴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의 봄날은 이미 시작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겨울의 끝자락에서 들려온 이 따뜻하고 설레는 소식이 여러분의 마음에도 작은 불씨를 지폈기를 바랍니다. 손빈아 씨, 만약 이 소식이 사실이라면, 그리고 그 행복한 결정을 내리신다면 저희는 그 누구보다 큰 박수로 당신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겠습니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니까요. 그리고 이부진 사장님, 그 약속 꼭 지키셔야 합니다. 전 국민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특급 리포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손빈아 씨의 결혼설, 그리고 이부진 사장의 통큰 제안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손빈아 씨의 이상형, 혹은 그에게 보내고 싶은 응원의 메시지를 댓글로 가득 채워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한마디가 손빈아 씨에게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저는 다음에도 심장을 뛰게 할 더 놀라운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